그리고 시민분들이 코로나로 요즘 상인분들, 시민분들이 참 많은 분들이 고생하십니다. 자, 이 의미 있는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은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에 나와 있는데, 야, 이런 좋은 행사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안 그래도 요즘 많이 힘든 시기에 우리 뽀빠이 유랑단 이상용 단장님 이하 직원 여러분하고 그 다음에 우리 마산의 기획사, 미래토탈 기획사, 그리고 지역 내에 계신 문화예술인 단체 여러분들께서 대거 출연하셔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회로 우리 시민과 상인들이 웃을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에 우리 관광객분들 많이 좀 놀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희들이 코로나 이런저런 관계로 인해 가지고 많이 지금 시리에 빠져가 있는데, 이번 기회로 해서 저희들이 죽어가는 재래시장을 활성화시키고 현대화 시설로 고객 여러분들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시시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멋과 낭만 그리고 맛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 더 많은 서비스와 봉사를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